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방송입니다. 오늘 오월 십팔 일 예, 전라북도 장수군 장계면 장날인데요. 오늘 비가 조금 오고 있습니다. 오늘 파릇파릇한 모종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뭐 상추도 있고 배추도 있고, 안녕하세요. 예, 토마토도 있고 고추 뭐 종류가 많습니다. 우리 농부들이 직접 키워서 어, 가져오신 튼튼한 묘네. 호박도 있고 오이 까진무도 있고. 안녕하세요 어머님, 많이 파셔요.
육천 원?
수박 모종도 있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수박 모종 얼마예요?
아이고, 나 그거 말할 시간 없는데.
그거 말할 시간이 없구만.
머리가 아파서 안 되라.
머리가 아파.
그럼 저 이것도 주세요.
정신이 없구만.
나 빨리 가야 된게. 아까도 왔다 그냥 갔어.
예, 예.
뭐 종류가 많습니다.
얼마씩이에요?
예. 이쪽에는 아, 파릇한 모종들이. 아니야, 이거 이건 뭐예요, 형님? 아, 참깨 모종. 아, 참깨 모종이네. 참깨 모종. 참깨 모종도 있고. 청양고추는 얼마 형님? 좋네. 실하네. 청양고추, 뭐 아삭고추, 그냥 고추 종류가 많네요. 뭐 당조고추. 당조고추가 당에 좋은가요, 이게? 예, 당에도 좋고. 꽈리고추, 뭐 종류가 많습니다. 고추도. 비타민 고추, 파프리카, 뭐 그냥 종류가 아주 많네요. 식사했어요? 예. 상추도 있고, 토마토도 뭐, 뭐 요즘은 검정 토마토, 또 노랑 대추 토마토, 방울토마토 하여튼 많습니다. 오이도 있고, 단호박, 애호박, 푸도박, 조선호박, 호박도 종류가 약 많네요. 머리 아프겠네 이거. 작두콩입니다. 이건 작두콩. 작두콩이고요. 이것은 여주, 당뇨에 좋은 여주입니다. 여주.
곰치도 있고요. 이 곰치 모종. 이게 눈개승마입니다. 눈개승마 모종. 야, 이건 또 마. 마 모종도 있고요. 여러 가지 종류가 많습니다. 장계 장날 전통시장에 오시면은, 예, 봄에 파종할 심을 모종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박 뭐 이거 접목한 거야 아닌 거야? 접목이에요.
네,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장이 비도 오고 또 농번기라서 어, 보편적으로 지금 한가합니다. 손님들이 없으시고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이 놀고 계시네 다. 야, 여기 이렇게 햇 양파도 이렇게 많이 나와 있고요. 둥글둥글 튼실하네요. 햇 양파. 특히나 이 혈관이라든가 당뇨, 고혈압에는 이 양파가 좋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 이 양파를 많이 드셔야 피도 깨끗하고 혈관도 좋아지고 우리 국민들의 체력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야, 여러 가지 독소 배출도 있고 면역력 증강에 좋은 생강, 생강도 있고 또 올해 햇감자, 햇감자도 있네요. 장수 햇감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야, 여기는 예, 우리 저희 어머님이 잘 해주던 건데 머위, 이거 머위, 머위대죠, 머위대. 예, 머위가 이제 벌써 머위 순이 커서 이게 줄기가 이렇게 크네요. 이것을 낫으로 비어서 예, 껍질을 벗긴 다음에 이제 깨 들깨를 갈아서 어머니 들깨 국물에 이렇게 해서 아니 삶아서 벗겨서 그게 지금 일이에요. 요거 이제 삶아가서 이거 껍질 다 벗겨 합니다. 깻가루 넣고 이렇게 해서 그냥 먹으면은 끝내줍니다. 요건 어머니 뭐 방풍이에요? 방풍? 예? 아, 달래, 곰달래? 아, 곰, 곰치, 곰치, 곰달래? 아, 이거 곰달래입니다. 곰달래. 곰치. 이건 산, 산더덕, 더덕. 더덕도 있고요. 예, 여기 또 담배 상추도 있습니다. 이것도 간에 좋은 미나리도 이렇게 많이 어머님이 가져오셨네요. 미나지, 도라지. 예, 예, 양 많이 많네요. 시간에 이거 저 둥글레, 예, 둥글레도 있고 양 우리 어머님 어머님들께서 일일이 이렇게 양 하나하나 말리셔서 준비하셔서 이게 바로 정성이고 사랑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이렇게 못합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이렇게 우리의 것을 지켜오고 계시네요. 아, 이렇게 아까 그 이제 머위대를 줄기를 삶아서 이렇게 껍질을 그냥 응접실에 앉아서 우리 어머님들이 텔레비전 보시면서 두 시간, 세 시간 이거 껍질을 깎습니다.
삶아갖고 벗겨갖고
그러면 손톱이 그냥 다 그냥 뭉그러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이게 얼마예요, 어머니 이게?
오천 원.
이건 돈도 아니에요. 이걸 깎, 이걸 비워서 삶아서 까서 이게 하려고 해봐요. 그죠? 이렇게 오천 원이면 쌉니다. 예. 무겁네. 이 오천 원 주고 요 해서 이제 저, 예, 깨국물만 넣어서 이제 드시면은 온 가족이 맛있는, 예, 이게 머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반찬 배불 먹.
머위 줄기. 어머님 많이 파셔요. 네, 여기도 안녕하세요. 어머니. 여기도 그냥 머위대가 그냥 얌전하게 이렇게 해서 가져오셨네요, 어머님이. 그러시 좋네요, 머위대. 예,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 우리 어머님도 일일이 이렇게 까서 가져오셨네. 참
아, 여기 와서 까니라고 죽을 뻔했어.
고, 고생하셨네요. 고생하셨어요.
손이 물이 나.
예, 이 젊은 사람들 이렇게 못해, 이거. 이렇게 있고요. 어, 장에 파릇파릇한 이게 모종들도 있고 배추도 있네요. 안녕하세요. 식사했어요? 예. 이건 뭐예요, 어머니?
우엉, 우엉.
아, 우엉. 이거, 이것도 뭐 삶아 먹어요?
쪄서 부침도 만나고 부침개
아, 우엉 뿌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잎도 먹네요.
이걸 조선 우엉이라 먹.
아, 조선, 토종, 토종 우엉.
조선 우엉.
어, 조선 우엉.
이거 식품종은 맛이
예, 토종, 토종 우엉 잎이네요, 이게. 아, 저, 저도 처음 보네요.
부침개 부침도 맛있고.
아, 부침개도 해 먹어요? 어, 그렇군요. 요건 이제 시금치도 있고요. 요건 뭐예요, 어머니? 아, 건대, 근대, 근대. 근대 잎. 예, 요것도 이제 삶아서 무쳐먹으면 맛있고. 요 애기 상추는 그냥 생절이 바로 이렇게 무쳐 먹으면, 이게 이것도 먹고 나서 남은 거 비벼 먹으면 끝내줍니다. 그죠? 예. 이, 이건 뭔가요, 어머니? 아, 양상추. 양상추도 다. 이게 직접 농사 지신 거예요? 아유, 큰 대농이시네, 어머님이. 이렇게 이제 담배상추. 담배상추가 맛있고. 미나리는 어머니, 어머니 내, 불미나리 냇가에서 이게 비오셨나 봐요.
이거 산에
산에서? 아, 야산에서 나는 거 말이에요? 이건 진짜 약이네, 약. 야.
옛날에 무엉.
예. 그리고 감자도 이렇게 햇감자도 가져오시고, 그냥 고춧가루도 있고, 그냥 차, 고춧가루, 팥, 팥도 있고. 하여튼 어머니 많이 파셔요. 근데 오늘 사람이 없네, 사람이 없어. 예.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상추 봐. 상추 부자네. 이건, 이건 뭐 아욱인가요, 어머니? 아, 이거 아욱 진짜. 된장 넣고 국 끓여 먹으면 진짜 시원한데 아욱 그냥 푸짐하네요. 여기 우리 어머님께서 상추 농사를 그냥 풍년이라서 이렇게 경운기로 한 경운기 푸셨나 봐요.
아니요.
<laughs> 이렇게 해놓고 여기 지금 우리 어머님께서 따듬으시네요. 그래서 이렇게 파시네.
예.
아, 요 상추가 맛있는데.
맛있어요.
네, 맛있죠. 예, 우리 어머님들이 정말 농사져서 직접 키우고 길러서 이렇게 따듬어서 파는데, 어, 이게 많이 남는 장사가 아닙니다. 실제로는 자기 인건비, 모종값, 또 뭐 비료값 이거 빼면은 정말 남는 것이 없습니다. 또 하루 종일 이거 앉아서, 예, 언제 올지도 모르는 손님들 기다리면서 이렇게 하신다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하여튼 어머님, 예, 올해 하여튼 대박 맞으시고 운수 좋으시고 부자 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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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또 장계 장날 오시면은 부산 어묵, 찹쌀, 꿀호떡 파는 대박 맛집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어서 오세요.
예, 오래간만이십니다.
아, 반가워요.
예, 예, 아이고. 여기 오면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갈 수 없듯이 이렇게, 예, 뜨끈뜨끈한, 예, 어묵도 팔고요. 어묵도 그냥 어묵하고 또 이렇게 매운, 매운 꼬치 어묵, 예, 쫄깃쫄깃합니다.
텔레비 나온다고? 저 우리 친구는 저기 나온다고 안 본다고 도망갔어.
그랬어?
텔레비 나온다고.
<laughs> 요거 이제 꿀호떡, 찹쌀 꿀호떡인데 사장님이 직접 이렇게 손수 그냥, 야, 이게 발효돼서 이거 부글부글 올라왔네.
하나 더 해갖고.
이렇게 해서 뭐 저기랑 농사철에 바쁘시건데 이제.
네? 예. 아마 농사 별로 없어요.
아니 그거 뭐 옥수수 안 심어?
옥수수는 차, 저 고추 저 농사 저거 다요.
뭐요 장난.
저거 다요 우리.
<laughs> 저게 전부야?
어, 그게 전부예요.
나보다 적게 심네.
몇 개 심어요?
네, 요건 이제 도너츠, 찹쌀 도너츠. 네, 요건 이제 풀빵, 옛날 풀빵. 이렇게 대박 맛집. 장계 전통시장에 오시면은 장 구경하시다 이렇게, 예, 이렇게 맛있는 또 먹거리 드시면서 구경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 하나 이제 호떡 하나.
하여튼 사장님 올해, 예, 오늘 대박 나시고, 근데, 근데 사람이 없네.
주는 것도 안 좋아해. 호떡 하나 드시고 가요.
사람이 없어.
아침에 좀 있었어.
아침에 좀 있어. 내가 오후에 와서.
아침에 고구마 싹 사러 와서 좀 있었어.
예.
근데 이제 고구마를 싸고 또 고구마를 심어야 될 거 아니야.
예, 이렇게 찹쌀 꿀호떡 끝납니다. 예.
이게 호떡 하나 드시고 왔습니다.
또 이게 꼭 오시면 이렇게 하나씩 줍니다. 이렇게 그냥, 그냥 공짜로 정말로.
이거, 이거 내 마음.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여튼 예, 이렇게 예, 정말로 예, 인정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는 장계 부산 어묵 찹쌀 호떡집에 오셔서 여러분, 예, 맛있는 먹거리 꼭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뎅, 오뎅.
네, 또 여기 아, 우리 어머님께서 귀한 나물 여기 왔네. 여기 이 어머니 이게 뭐죠? 이게 저번에 삭, 삭갓?
삿갓, 삿갓나물.
삭갓나물? 아, 이거 귀한 산은 깊은, 예, 깊은 산 중에 나는 건데 삭갓나물 이거 진짜 무쳐 먹으면 맛있죠, 이게 어머님.
자, 산에서 뜯은 거. 음, 맛있어.
예. 야, 이 귀한 삭갓나물도 있고요. 요건 어머님, 이건 뭐예요?
메밀,
메밀, 메밀나물. 또 요건 그거죠?
참기름.
비름, 비름, 참비름이요? 아, 벌써 이 참비름이 나왔네. 이거, 이거 저기 무쳐 먹으면 고소하잖아요. 예, 고소한 참비름. 아, 정말. 여기 또,
내가 돈도 많이 벌어주네.
예, 그리고 만약 어머니 들깻잎도 이렇게 있고, 음.
조금 퍼서 느타리 버섯.
아, 느타리 버섯도 가져오시고, 돈나물도 가져오시고, 우리, 우리 어머님이 하여튼 직접 이렇게 채취해서 가져온 나물들이 장계 전통 시장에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에, 맛있는, 에, 먹거리, 또 채소와 생선, 예, 그리고 각종, 예, 공산품들이 싸게 팔고 있습니다. 장계 장날 전통시장에 오셔서 여러분 장구경도 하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어, 즐거운 하루하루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무진장 행복한 방송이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